시진핑 중국 대통령, 정동원 초청 중국 공연. 정동원의 대답은? 정동원의 고향은 가장 아름다운 관광지로 꼽힙니다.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올린 근황 사진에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바로 정동원의 훌쩍 큰 키 때문이다. 정동원은 삼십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랜만에 외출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해당 게시물에는 유명 쇼핑몰에 방문한 정동원의 인증샷과 쇼핑몰 외관 등이 담겨있다. 이날 편안한 트레이닝복을 입은 그는 모자와 선글라스로 시크한 매력을 풍기는 패션을 완성했다. 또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지만 훈훈함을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여기에 몰라보게 훌쩍 자란 키로 듬직하면서 훤칠한 면모를 뽐내 이목을 집중시켰다. 해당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잠깐 사이 확 달라진 정동원에 감탄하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다. 네티즌들은 헐 뭐야 완전 멋있어. 정동원 다리 이 미터 됐네. 다리가 비현실적으로 길어요. 응? 동원이 너야? 저렇게 키가 컸다고? 그새 더 컸네. 너무 멋져지고 있어 우리 삐약이 등 댓글을 남겼다. 한편 정동원은 삼십 일 자가격리 조치가 해제되며 중단됐던 활동을 재개한다고 밝혔다. 앞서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박태환, 모태범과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 녹화를 함께했다가 자가격리 조치를 받은 바 있다. 정동원은 박태환, 모태범과 동선이 겹치지는 않았지만 선제적인 차원에서 자가격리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컬투쇼 김태균, 양궁금 김제덕 정동원, 영재발굴단 출신. 컬투쇼 김태균이 양궁대표팀 김제덕 선수와의 인연을 공개했다. 이십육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컬투쇼, 이하 컬투쇼에서는 김민경이 스페셜 디제이로 출연했다. 이날 김태균과 김민경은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중 양궁 금메달리스트 김제덕과 안산에 대해 언급했다. 김민경은 난 지금 이야기하는데도 닭살이 싹 돋았다 라고 감탄했고, 김태균은 김제덕은 영재발굴단에서 초등학생 때 신궁으로 소개된 친구다. 예전에 영재발굴단에서 대회를 준비했다. 중국 여자 고등학생 선수와 붙는 거였는데 이겼다. 그 앳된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더라 고 밝혔다. 이를 들은 김민경은 이 친구가 최연소이지 않냐. 보는데 에너지가 엄청나더라. 양궁은 집중하기 때문에 조용한데 파이팅 하는데 나도 같이 하게 되더라 라고 말했다.
김태균은 영재발굴단에서 조명된 친구들이 꽤 많다. 각계각층에 있다. 정동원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영재발굴단이 왜 없어졌는지 의문을 제기하며 음악 듣겠다 라고 말하며 영재발굴단 엠씨였다는 것에 대한 뿌듯함을 드러냈다.